메이도 뭐 여러분 힘이 있겠습니까? 그냥 말딸 사원인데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친구인데 그래도 나는 고마워. 개고생하고 있습니다. 아마 욕은 욕대로 먹고. 원래 게임 운영하면은 칭찬받기 쉽지 않아요. 어느 게임을 가도 욕만 먹지 칭찬받을 일 잘 없습니다. 어쨌든 여기 보시면 리얼 엔진 사운드 소리만 듣고 차종 맞추기 이벤트라고 이제 시즌 7이 나올 텐데 1차 에열. 오야, 1차 에열? 야, 몇 차까지 나올지 모르겠어. <laughs> 뭐야, 뭐야, 씨. 와, 야, 이거 기억 쉽게 하겠는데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정답! 라페. 이거 모르면 바보지. 자, 두 번 차량 뭐지? 볼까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예, 맞네.